오늘 할 주제는 자, 이 주, 이 주 만에 순수익 칠백만 원 번 썰에 대해서 제 이야기 좀 해, 해드리려고 해요. 어, 전 이 주 만에 이 토토 바닥의 원칙 중에 하나가 좀 먹으면 좀 쉬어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너무 연승을 달렸었어요. 너무 연승. 너무 연승을 달리고 세상에 돈이 다 될 것 같았어. 사람이 돈을 좀 많이 벌면 이제 씀씀이가 커지죠. 예, 커지는데 거기서 흥청망청 쓰기도 하고 좀 모으기도 했고, 음, 저는 이제 야구 시즌 때, 예, 이거에 대한 이제 썰을 좀 풀려고 해요. 어, 이 주 만에 순수히 칠백만 원 번 썰. 어, 일단은 뭐 증거 자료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있고 잘 보였나 모르겠네. 네, 전 정말 야구 시즌 때 돈을 정말 많이 벌어놔요. 제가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야구 시즌 때 이렇게 돈을 버느냐. 야구 일단 야구를 합니다. 야구를 합니다. 야구를 하는데 하, 이제 전 동영상 내용을 보면은 농구 지나가는 걔한테 누가 이길 것 같다고 말해도 다 알아요. 골스 대 뉴욕, 네, 골스승. 산왕 대 샌안토니오, 샌안토, 음, 누구를 해야 할까? 음, 마이애미. 이건 세난 가겠죠. 세난 가겠죠. 몰리겠죠. 왜냐? 홈 산왕이니까. 샌안토니오. 누가, 누가 이기겠냐고. 이거 세난 승이지. 이렇게 간다고. 근데 누가 아는 거지만 누구나 다 아는 경기지만 이게 한 번씩 부러진다고. 그리고 배당도 줘도 안 줘요. 배당도 골스 일 점 일육, 일 점 일칠, 뭐 일 점 일삼, 샌안토니오 얘는 조금 주겠다. 일 점 삼오 이 정도로 주겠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이거를 연승을 해야 돼. 연승, 연승, 연승의 중요성. 근데 한두 번 틀린다. 일 점 일, 일 점 삼일, 뭐 일, 일 점 일칠 먹은 거 다 토해낸다. 다 토해낸다고. 다 토해낸다고요. 야구는 뭐냐, 내가 야구를 이게 금방 돈을 벌 수 있었던 이유는 야구는 언오버가 있다. 한국 야구 언오버는 정말 쉽다. 정말 정말 쉽다. 한국 야구는 정말 쉬워요. 언오버가. 언오버는 신의 영역이긴 하지만 한국 야구는 쉬워요. 한국 야구는 방법 중에 하나가 선발 투수가 육 이닝, 육 이닝 못 버티는 애들 위주로 저는 살펴봐요. 선발 투수가 육 이닝 못 버티는 기준으로 예를 들어 사에서 오 이닝 정도 버텨준다.
하지만 이런 애들은 사 실점 이상, 상대 투수 육 이닝 버티는 애다. 그럼 불펜이 필승, 필승조가 전, 전 세 경기 뛰었다. 이거 오바 뜹니다. 왜 뜨느냐? 왜 뜨느냐? 필승조 삼 일 연투 시 불펜이 없어 무조건 이상한 애 나온다. 나오면 두들겨 맞는다. 그래서 여기, 어, 선발 투수 사 이닝 실점 사 이닝 했어요. 사 이닝 사 실점을 했어요. 그 다음에 불펜 여기서 최소 또 삼에서 사 이닝, 아, 사 실점을 해요. 상대 투수가 만약에 육 이닝 무실점 막았어. 무실점. 아, 좋다 이거야. 근데 불펜에서 이제 필승조 전 경기 세 경기를 다 뛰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상한 애 내보낸다고. 이상한 애. 그래도 조금 던질 수 있는 애. 얘는 뭐다? 이 실점 정도 한다. 얘가 칠 이닝, 팔 이닝, 구 이닝 다 던져? 어? 다 던져? 못 던져. 팔 이닝쯤에 또 이상한 애 바꾼다고. 계투 교체한다고. 여기서 또 이제 한 사, 이 실점 정도 하는 거야. 가정을 하고 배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오버가 정말 쉬워요. 오버를 잘 맞추면은. 제 전경, 제가 전 동영상들 보면은 어떻게, 어, 분석을 하느냐 이거에 대해 좀 잘 나와 있어요. 이거 제가 다 정리를 해가지고 한번 싹 다 올려야겠어. 야구 시즌 하기 전에. 이제, 이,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죠? 야구 시즌. 그래가지고 저는 야구를 하는데 한국 야구 한 개, 미국 야구 하나, 미국 야구 정배, 한국 야구 언오버 이런 식으로 어, 그때 칠백만 원 정도 벌었을 때가 제가 한 오 연승을 했었어요. 오 연승. 오 연승. 근데 물론 로또, 로또벳도 하나 맞았었어요. 로또벳. 로또벳을 오백만, 아, 오만 원 걸어서 삼백팔십만 원짜리. 이건 토프세에 있는데, 아, 지금 보죠 뭐. 보셨어요? 어, 이걸, 이걸 한번 맞은 적이, 이걸 맞은 적이 한번 있었어요. 한번 맞은 적이 있었는데, 삼백팔십만 원짜리 먹고, 그 다음에 오 일 연속 동안, 그러니까 물론 이제 로또벳 금액은 제외하고 <coughs> 오 연승, 오 연승을 다 맞췄어요. 그래서 이제 칠백만 원 정도 벌었는데, 그 이후에 좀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좀, 좀 많이 꼬라박기도 했죠. 한, 한 이 주 만에 한 이백만 원 정도? 근데 여튼 오백만 원 챙겼으니까, 오백만 원 챙기고 제가 이 주 동안 또 쉬어가지고, 이제 이 주 동안 쉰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또 연승을 한 이 연승? 이거 삼 연승 정도밖에 못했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거의 비슷하게 평준화 돼서 이제 또이또이로 가더라고. 여튼 한 방이 이제 중요한 거예요. 야구 시즌 때 저, 저 같은 경우는. 야구 이제 분석법에 대해서 그 다음 방송에 제가 제대로 이제 저만의 노하우를 예, 다시 풀어드릴게요. 여튼 이제 야구를 하는데 야구를 해요. 야구를. 근데 농구 하, 너무 어려워요. 농구. 한국 야구는 한국 농구는 주작에다가 여자 농구도 주작도 있고 우리은행 누가 이긴 거 누가 몰라. 누가 모르냐고. 배구는 제가 실력이 별로 없는데 좀 도움 받는 사람은 있어요. 잘 하지도 않아요. 배구도. 전 야구를 위주로 하기 때문에 야구에 대해서 이제 되게 정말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밑에 아래 카톡 있으니까 카톡 남겨주시고, 칠백만 원을 정말 어떻게 보면은 칠백만 원 어떻게 벌어. 정말 칠백만 원 벌 수가 없잖아. 근데 여기서 정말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 멘탈 관리예요. 멘탈 관리. 어, 금액은 어, 이제 보통 깡다구면 안 되죠. 보통 깡다구. 제대로 덤비실 분들만 한해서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제대로 붙어야지 토사장이랑 해서 이기지, 어정부정하게 어영부영하게 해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이 바닥은. 아시겠죠? 그래서 뭐 소액으로 소액으로 하는 거는 저번에 제가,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한 오천 원, 만 원 뭐 이런 거 다 아끼라고. 오천 원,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삼만 원까지는 그래도 좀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좀 아껴가지고 아껴가지고 이제 제대로 하려면 덤비란 말이야. 제대로. 가지고 음, 저랑 같이 함께 수익 보실 분들 어, 혹시나 뭐 카톡하기 좀 그렇다, 뭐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성의 성의껏 답변해드릴 테니까 네, 많은 많이 부탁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밑에 좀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밑에 아래 구독 버튼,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